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오늘이 삼월 이십육
오, 아, 육 일.
일, 육 일.
육 일.
처음 삼월 일일 날 오셨어요.
네네.
오늘 그 다섯 번째 사 주차, 사 주.
네. 사 주차.
예, 예, 그죠? 지금 어떻게 이 정보를 알고 오셨죠, 여기는?
아, 유튜브 보고 어느 날 갑자기 유튜브에 딱 뜨더라고요.
예, 유튜브 보고. 예,
근데 그 전에 제 친구가 저기 어깨가 너무 많이 아파갖고 어, 한, 한약방을 가야 되나, 어딜 가야 되나 막 그러고 있는데 유튜브를 한번 찾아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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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소장님이 딱 나오시더라고요. 여기 신체 밸런스 운동 여기가 딱 나오는데 아, 이거다 이랬어요.
어, 예, 예, 어.
딱 보자마자.
어떤 장면 이거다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발가락을 저기 이렇게 끼고 장치를 끼고 걷고 뭐 이런 것을 어, 예, 예, 예.
예. 발가락 운동용구를 착용하고, 예, 걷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마사지 하시고 어, 신경 통증을 이렇게 하는데 그 원리가 걸음이 잘못돼서 발가락으로 걸어야 되는데 일단 그거에 제가 딱 꽂혔어요.
예, 마사지, 발가락 마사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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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그래가 네.
어, 다 발, 발 그러는데 발가락에 꽂혔네요.
그래서 예. 그래서 아, 발가락이 정말 우습게 생각했는데 정말 중요하구나 그거를 알게 됐어요.
어유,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제 친구 보고 이 얘기를 하고선 여기 가, 일단 가보자.
예, 예, 일단, 예, 예, 예.
그래서 왔어요. 그랬더니 역시 좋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강북구 미아동인데 사시는 데가 어디신데?
노원구요.
아, 그럼 가깝네요.
네네.
가게 지방서 많이 와요. 우리 유튜브 동영상 그 이렇게 촬영에 동의해주고 유튜브 올리는 걸 허락해 주신 분들이 지방 분들이 많아요.
아, 네.
너무 신기해가지고 자기같이 아픈 사람들이 좋아지고 참고했으면 해서 이렇게 이제 촬영하고 한 겁니다.
네. 예.
오, 이제 보겠습니다. 오, 여기가 지금 여기가 부었어요. 보면은 여기, 여기가 어디냐면요.
네.
아프죠?
네.
어, 이거 방광이 방광.
아, 네.
어, 방광이 부은 거야. 어, 그래서 혈압이,
제가 혈압이 높아요. 혈압이 너무 높아갖고, 그래서 또 저는 그래서 왔어요.
어, 어, 여기 보면 신장이 안 좋으니까.
네.
신장이, 이제 신장이 잘 되잖아요.
네. 네.
그럼 혈압도 정상이 됩니다.
네.
음, 오, 그러네요. 그 다음, 이제 아프기는, 아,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지금?
저요? 오십구 년생이에요.
오십구 년생이면 돼지띠면 나이가, 나이가 우리 나이로 예순넷.
돼지띠요. 아파. 네, 예순넷.
어, 나이가 많이 먹은 거예요.
아,
환갑 지났으면은 몸이 그러니까 한참 지났어요.
아, 환갑 지났죠? 네.
어, 근데 건강하게 가시니까 아주 젊은 사십 대 아줌마 같아요. 할머니 안 같아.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다 보니 어디가 아파서 그렇게 오셨어요?
저는 목, 목이 또 심하게 디스크가 있고요.
아, 목 디스크. 자, 보겠습니다.
그리고, 네.
네, 어떠세요?
엄청 아파요.
어, 어, 엄청 여기 신경이 안 돌리면은 목이 아파요.
예. 아,
지금 여기만 좀 세게 눌린 거예요. 많이 좋아진 거예요. 처음에는 아, 이렇게만 해도 아 했어요.
네. 예.
그 다음 목, 목이 안 좋으면은, 경추가 안 좋으면은요, 그 전신경계가 참 올라가요. 이래, 어디로, 머리로.
음, 음.
자, 여기는 턱이에요. 오, 안 아프네요. 자, 여기가 삼 차 신경이에요. 여기는 눈쯤 돼요. 오, 많이 좋아졌어요.
예.
처음에 왔을 때는 비명질 냈어요.
아,
비명질서. 오, 그러잖아요.
예, 아,
이제 막, 지금 많이. 그 다음, 이 앞에. 여기가 목, 경추가 목, 갑상선, 호르몬 쪽이에요. 그래서 목 디스크 있는 분들은 피로가 아주 심해요.
네.
이 호르몬, 갑상선 순환이 잘 안 되니까, 호르몬 순환이 잘 안 되니까.
네,
어, 오, 여기도 많이 안 아프네요.
네.
음, 시원하다는 생각, 그죠?
처음보다, 예, 예,
음, 너무 아팠는데.
예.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좋아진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목이 아팠었고, 또.
그리고 눈도 안 좋고요. 그 혈압, 예,
그러니까, 눈이 안 좋았는데, 여기가 이제 눈인데요. 얼굴에서 삼 차 신경에서, 어휴, 괜찮잖아요.
예, 예. 아, 그러네요. 처음에, 예, 굉장히 많이 아팠었거든요.
그잖아요. 그죠? 좀, 요, 여기가 눈인데, 어, 이렇게 안 아파요.
근데 괜찮네. 네.
이제 시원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눈이 불편한지를 잘 몰라.
네.
나았다는 생각이 안 들고, 어, 불편할 때는 기억을 하는데, 어, 그 다음에 눈, 목, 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목에 턱 밑에가 주름이 엄청 심하게 많았었어요.
목에, 턱, 어, 어, 목.
근데 오늘 아침에 거울을 보는데 오늘 알았어요.
어, 한번 봐보죠, 한번. 그 사진, 아, 그 한번 봐봐요.
없어진 거의,
그, 대봐요. 봐봐, 지금. 오, 거의 없어요.
예, 거의 굉장히 쪼글쪼글했었거든요.
어, 목이 가름해요.
이게 발가락으로 걷는 게 굉장히 놀라웠어요.
턱. 어.
신기했어요, 오늘 아침에. 그래갖고.
네. 오, 아가씨 목 같아요.
아, 주름이 엄청 많아서 젊었을 때부터 목에.
<laughs>
근데 목에 주름이 없어졌어요.
어. 네, 네, 네. 자, 거기가 여기였다 그 말이에요. 이 갑상선 쪽.
네.
여기가 이제 안 아파요.
아, 아, 그렇구나.
시원해. 어, 그러죠. 그 다음 어디로 걸어서 그랬냐면은 그전에는 이리 걸었어, 이리.
네.
근데 여기 와갖고 발가락 운동을 착용하고 구부려 보세요.
음, 네.
이렇게 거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그래서 여기가 뇌하수체인데, 뇌하수체. 예. 이리 걷다 보니까 전 자동으로, 전 자동으로 신경순환이 돼서 혈액순환이 알아서 되는 거예요. 자, 여기가 뇌하수체. 여기는 이반사구, 두 번째. 이반사구, 여기도 안 아프네요. 이건 눈반사구. 눈반사구.
안 그래, 안 아프네, 진짜.
오, 진짜 그렇죠? 오, 오, 오.
굉장히 아팠었는데, 신기하네요.
그 다음 여기는 귀반사구.
아, 거기도 말도 못하게 아팠었는데.
그죠?
예.
여기는 신장 방광.
아, 거기도 새끼발가락 엄청 아팠었는데.
어, 이렇게. 와, 야, 이렇게, 이렇게 걸으니까 내가 나를 마사지 해준 거예요.
음,
발가락 운동을 여기서 착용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다음 낮에는, 낮에는 이렇게 발바닥 있는 걸 착용하는 거예요. 어, 저녁에 잘 때는 발바닥 없는 걸 착용하고요. 자, 이렇게 착용하고 발가락 구부려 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아니, 구부려 보세요. 구부리면 힘이 일이 체중이 실린 게 아니라 일이 실리는 거예요.
예, 예.
끝으로.
네네.
그래서 제가 발가락 끝이 무의식신경의 심장이다.
네.
여기를 디딜 때, 중력을 받을 때, 체중이 걸릴 때 신경이, 무의식신경이 순환이 돼서 혈액순환이 제대로 되고, 혈액순환이 제대로 됐을 때 이렇게 영양 공급이 돼서 허물이 벗겨진 거예요.
네. 아, 음.
새살이 돋아서 벗겨지지, 심지어 여기서 뭐 진물도 나기도 해요. 몸 독소가 나오고, 오, 뭐, 어, 그렇죠.
처음에는 막 가려웠어요.
모세혈관이 이제 살아나이라고.
예, 예.
이거, 이거 봐요.
네.
하나, 한두 대 다 그래, 다, 다.
예, 예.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해.
음.
음. 그래서 처음에 가렵고 아프기도 하고, 근데 보니까 발가락이 안 굳었어요.
네네. 아,
나이가 지금 육십 대 중반인데도 안 굳어.
음.
근데 거기서 다 네 개는 안 굳었어. 근데 새끼발가락이 좀 굳었어요.
아,
새끼발가락. 이제 얘 신장 방광이에요.
음.
이게 좁은 신발 때문에 이제 굳은 거야.
네.
보면 발가락.
그래서 발톱이 이런 거예요?
네, 네.
아, 그러게.
근데 이게 이쁘게 나요. 어, 그래서 여기 때문에 어깨가, 바깥 어깨가 아팠고, 여기 힘을 줬기 때문에 여기가 손목이에요, 손목.
예,
손목이 아팠고, 그 다음에 이쯤이, 이쯤이 팔, 엘보쯤 됩니다.
네, 네.
어, 근데 이걸 몰랐죠.
예, 그렇죠.
팔이 아프면 팔이 아프고 어깨, 어깨 아픈 줄 알았어요.
예,
어, 그 다음에 이쯤이 이제, 이쯤이 폐쯤 됩니다. 가슴. 그래서 폐, 폐. 가슴이 시원해졌죠. 많이 이렇게 하니까.
예, 예.
그러니까 등짝, 등짝이,
아, 저도 제가 등이 엄청 많이 아프고 담도 많이 걸리고 그랬는데 요즘 안 아파요.
예, 예. 그거 봐. 한 달밖에 안 돼.
그러니까 걷는 게, 발가락 걷는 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사 주 됐는데. 그러니까 이게 발가락 운동을 착용하고, 착용 안 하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네네. 그러니까 그 착용, 착용하고 구부리고 딱 하라는 대로 그대로 열심히 했어요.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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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효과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한 육 개월 되면은 그야말로 한 십 년은 젊어지고 건강이, 얼굴도 그래요.
네. 네. 네.
그 다음 재발이 안 됩니다.
네.
아주 중요한 게, 우리 모든 게 뭐 약은 또 먹어야 되고 재발도 되고 수술도 재발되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우리 재발이 안 돼요. 이게 신체 밸런스 운동이에요. 이게. 음, 바로 서서 바로 걸으면, 제가 지금 치료한 게 전혀 아닙니다.
음. 네.
본인이 본인 몸을 회복시켰던 거예요.
예. 예.
몸 틀어진 몸을.
예. 예.
음, 그래서 지금, 음, 그, 어, 지금 많이 줄었지만 이게 신장 방광.
그리고 제가 여- 거기가 엄청 많이 나왔었어요. 지금도 나왔는데, 그러니까 그게 많이 줄었어요.
어, 어, 어.
깜짝 놀랐어요, 저.
그죠? 이렇게 줄은 게.
예.
어, 음.
방광이 부어있던 거죠. 음, 그래서, 예.
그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고, 어, 색깔도 이렇게 좋아요.
어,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고, 와, 어, 어, 색깔 좋아지고, 어, 그러니까 골반이 틀어졌는데 골반이 맞춰져서 방광, 신장이 제 위치에 가 있어서 제 이제 기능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 변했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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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어, 어, 되게 신기해요. 음, 어, 예, 지난주에 했던 게 멍이 좀 남아있네요. 예, 음, 살살 해야 됩니다. 살살. 어, 살살. 음, 절대 힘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살살. 보겠습니다. 손으로. 네, 여기 무릎이에요. 무릎, 무릎, 무릎. 음. 어, 아프면 아프다 하세요. 어. 자, 신경이 막혀 있는데 압력을 가하면 아픈 게 통증이지 염증이 아니다.
아,
그래서 이거 순환시키면 안 아파요. 어, 어, 음. 어, 야, 여기가 이제 승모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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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모근 쪽에.
거긴 아파요. 아, 아, 아,
어. 음. 자, 이제 여기 한번 마사지 해보겠습니다. 이제 머리에, 머리. 머리는 어땠어요?
머리가 요즘, 처음에는 머리가 이렇게 별로 안 아팠었는데, 오히려 또 요즘이 이렇게 아파요.
예, 처음에 오실 때. 예. 어.
나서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예, 나슬려다.
예.
능연현상이라고 그러죠, 절명. 예, 예. 처음에는 머리가 띵하다.
근데 여기 눌렀을 때 엄청 많이 아팠었어요.
예.
근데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머리 띵하다. 시원한 거죠.
신기하네요.
어, 신기하죠. 예. 내가 나를 마사지 해서 그래요. 이거 끼고 이렇게 체중을 실리니까.
어. 예. 아, 그게 마사지 효과가 나는구나.
어. 예, 내가 나를. 그래서 이십사 시간 나를 내가 마사지 하는 거예요.
제가 누르면 또 아무렇지도 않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제삼자가 해야 돼요.
예, 예.
바-, 신경이 다 방어를 해버려서, 어, 잘 못 느껴요. 그래서 본인이 마사지 한 것보다는 되게 기분이 좋죠.
오늘은 진짜 안 아프다. 예.
그죠?
어우, 그러네.
예, 예, 예.
엄청 많이 아팠었는데.
계속 아플 것 같은데, 아팠었는데, 이거 올 때 막, 어우, 아파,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그렇게 왔는데, 예, 근데 봐요, 시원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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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소리 질렀잖아요.
음, 오.
그러네. 신기하다.
그러니까 이걸 꼭 혹시 다른 분들한테, 아는 분들한테 내가 이거 치료한 거야, 내가 동영상 올렸는데 내 거 한번 봐봐.
음. 예. 예.
그래가지고 혹시 누구한테 소개를 하려면 제, 이 동영상을 보내준 게 더 좋아요.
네, 네, 네.
그죠? 음, 나 이렇게 내 몸이 이렇게 불편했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신체 발라준다.
예. 예, 예, 예. 아, 정말 와서 다들 나, 나았으면 좋겠어요.
음, 그죠?
예, 저처럼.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이 낫는 거예요.
음, 음.
본인이.
네네, 맞아요.
남이 나서주지 못해요. 왜 그러냐면 내가 아프게 했기 때문에 내가 나아야 돼요.
음, 음.
몸이 틀어져서, 틀어져서 아팠던 겁니다. 그 다음 몸이 틀어져서 뒤꿈치에 힘을 줘서 그랬어요. 뒤꿈치.
음, 그러니까.
봐요, 봐요.
근데 뒤꿈치부터 다, 다 그 걸으라고 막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니까 아프죠. 봐요? 다 이제 여기 한번 봐, 여기, 여기 제 발 한번 봐보세요.
그 열심히 그렇게 걸었어.
쿵 찍었다 그 말이야.
예, 예, 그렇게 했어요.
쿵 한 허리가 아팠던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쿵, 웅.
잘못 가르쳐 줬네.
그러면 여기를 찍었어요. 여기를.
예,
여기를 찍으니까 어깨가 아팠어요.
어깨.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치고 나갔어. 발가락 이렇게 치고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안 치고 그냥 이렇게 치고 나간 거야.
음, 그렇죠. 음, 펴서.
음. 그러니까 엄지는 발가락은 지그들이 꽉 구불려 가지고 무죄방이 되고 좁은 신발의 앞쪽이 그랬었던 거죠.
음,
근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은 발가락 구부리면 엄지를 구부리면 다른 네 발가락이 구부러져요.
예, 음, 예,
횡아치가 살아나요. 이게 종아치가 살아나요. 그 다음에 여기 힘이 안 가요. 뒤꿈치 앞에 힘이 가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현상이 지금 좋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오, 너무 감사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여기가 골반. 골반. 어, 좀 아파요. 아직 다 맞지 않았어요. 골반입니다. 골반이 안 좋아서 아까 신장 방광 쪽에 일명 자궁 쪽도 힘든 것 같던 거죠. 음.
예, 여기 아파요.
어, 여기는 이제 엉치, 엉치 다 낫진 않았죠.
예, 예, 예,
어, 음. 여기가 심한 게 이제 뒤꿈치가 아팠고, 그러니까 뒤꿈치 힘을 주면 안 돼요.
예, 예,
지금도 뒤꿈치 힘을 뚝 주면은 아파요, 허리가.
예,
음. 자, 보겠습니다. 잠깐. 저희 이제 마사지는 이렇게 무릎, 무릎 밑으로만 합니다. 다시 무릎 밑으로만. 신경 마사지, 근육이나 골격, 뼈를 어떻게 맞추지도 않고 침 주지도 않습니다. 어. 모세혈관 위로, 정맥혈관 위로 흐르는 그 혈관 쪽에 그 신경, 무식 신경 마사지일 뿐입니다. 아주 부드럽게 살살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파요. 막혀 있으면, 막혀 있으면, 음, 지난주부터 오, 감사합니다.
예, 많이 아파. 지금은, 어, 지난주보다 훨씬 안 아파요. 그러니까 뚫린 거죠?
그렇죠, 많이.
예, 응, 예, 예, 예,
근데요, 또 이래다가 더 좋아지려고 또 몸살 또 해요. 또 몸살 또 합니다. 근데 아우, 또 나빠, 더 나빠졌어요. 소장님, 아유, 좀 물어내세요. 그럼 아니, 이거 좋아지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육 개월 하셔야 돼.
예.
육 개월 하시면은 진짜 좋아져요. 진짜. 음. 오, 이렇게 안 아파. 지금 보니까 시원 많이 막 비명을 질렀어.
어, 신기하네.
비명을 질렀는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지난주에 엄청 아팠어요. 예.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발 색깔도 하얘졌어요.
어, 이제 피부 색깔이 난 거지. 뽀얘진 거지.
예, 되게 되게 안 좋았었거든요, 색깔.
뽀얘. 어, 시커맸었는데.
보들보들해지고.
어, 뽀얘지고.
예.
아니, 이제 이렇게 봐요. 이거 다 이거 세, 세포 살아나니 얼마 뽀얘지겠냐고.
아, 그렇구나. 몸이 몸이 엄청 안 좋았던 거죠.
그렇죠. 나이가 한두 살이 아니에요.
음.
이제. 나이가 한두 살이 아니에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렇게 하면은 훨씬 더 부드럽습니다. 음, 신경이.
무지해방도 있으셨.
무지외반, 음, 조금 이제 시작이 됐지, 이렇게.
아, 그래요?
예, 예, 시작이 됐죠. 이렇게 됐으니까.
음, 어,
그 다음, 저 봐요. 여기 첫째 마디가 휘고, 아니, 둘째 마디가 휘고, 그 다음에 첫째 마디가 또 이렇게 휘었어요.
아, 아, 그렇구나.
봐. 이렇게 했어. 막. 그러니까, 목이, 목, 갑상선이, 그 다음에 눈, 턱, 눈이 아주 안 좋았다 그 말이에요.
그냥 놔뒀으면 또 그럴 뻔했네. 아,
머리가 띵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괜찮아지고 있다.
음,
그렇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내가 좋아지고 내 식구들이 신체 밸런스 운동을 함으로써 고통과 통증이 없는 그런 세상을 같이 만들어 가는데 힘을 합쳐서 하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동영상 촬영했는데 어, 동영상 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래요.
너무 잘 왔어요.
좀 허락해 주시, 네, 허락해 주신 걸 하고, 예, 예, 예?
네, 네, 네. 아우, 그럼요.
어, 그래. 혹시 여기, 여기 동영상을 보는 사람한테 한마디 메시지.
아, 네. 이거 보시고 꼭 오셔서 아프신 분들 다 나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음, 그러니까 내가 신체 밸런스 운동함으로써, 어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그래요. 예.